오늘 말씀 제목으로 멸망 앞에 설 때라는 제목을 잡았고, 생명의 삶 제목은 보고 계시겠지만 하나님의 떠나심과 보하심의 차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도 이제 여러분 계속 뭐 읽어가고 계시겠죠. 이미 열왕기 상부터 계속 읽어가시는데 너무 반복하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받고 순종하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이 몽둥이를 드는 장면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고 그런 자들의 지금 이야기들을 계속 읽어가는데도 솔직히 지겹잖아요. 이제 솔직히 왜 또 일어나? 아유 정말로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 자신을 보는데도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도 봐도 답답한데 하나님이 보시기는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우리도 참기 어렵고 우리의 모습을 보는데도 참 기다리기 힘든 사람들이 인간들 왜 이럴까 싶은데 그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는 얼마나 참 한숨이 나오시겠어요. 그런데도 계속 이 이야기들을 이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 같이 나눴던 내용처럼 하나님의 마음과 이 기다림은 끊임없으신 것 같아요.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포기할 만큼 되는데 다시 또 포기하지 않으세요. 자, 오늘 왜 멸망 앞에 설 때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제 조금 내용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지금 27절부터 30절이죠. 31절까지는 이 베가라는 왕에 대한 집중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베가가 죽고 그 다음에 누가 일어나죠? 이제 호세아라는 왕이 섭니다. 이제 지금 북이스라엘 이야기죠. 31절까지는 북이스라엘 왕이고 32절부터는 요담, 그나마 참 정직하게 행했던 지금 왕의 이야기를 조금 비교해서 나오는데, 그 베가 이후에 또 베가를 30절 보십시오. 그 아들 르말리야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이렇게 또 왕조가 바뀌어요. 그리고 왕이 되는 호세아 이야기 나오는데, 이 호세아가 기억하셔야 될 이름입니다. 뭐 호세아에서는 그 호세아가 아닌 걸 아시죠? 워낙 같은 이름이 많기 때문에 마지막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이제 이 이후로 멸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멸망 앞에 설 때라고 일부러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제 곧 호세아가 왕이 되고 완전히 멸망의 길을, 앗수르의 멸망의 길을 가는 마지막 지금 그 대목에 있습니다. 끝까지 한마디로 멸망까지 돌이키지 않고 있죠, 지금. 그래서 보시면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는 주님의 은혜가 떠나는 것이죠. 그거보다 더 비교할 수도 없고 이겁니다 저겁니다 할 필요 없을 만큼 주님의 은혜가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또 참 감사한 것은 잠시 떠나는 거지 완전히 떠나는 건 아닙니다. 다시 또 회복하긴 하시죠. 그러면서 믿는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겁니다. 절망하고 나쁜 상태가 아니다. 우리가 이렇게 착각할 때거든요. 우리가 정말 맞는 이야기지만 틀리잖아요. 주님의 은혜가 떠날 만큼 절박하고 나쁜 상태가 아니라고 착각하는. 지금 이 보십시오. 이제는 베가를 통해 호세아가 세워지는데 이제 진짜 멸망의 시간표 앞에 서 있는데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 정도는 되겠지라고 하는 그 마음, 이 안일함, 상황 파악을 못하는 거죠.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멸망하게 되고 앗수르에, 그것도 얼마나 비참하게 멸망합니까? 포로로 끌려가서, 그래서 이제 혼합 족속이 되고, 그래서 사마리아라는 참 치욕의 땅이, 지금까지도 그 사마리아는 대명사잖아요. 이 정말 안 좋은 곳, 뭔가가 이제 무너진 곳에 대명사가 될 만큼 완전히 멸망하는 그런 시간표가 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왕의 범죄를 통해서, 이 왕의 죄악을 통해서 온 백성이 함께 죄를 짓고, 이 정도면 되겠지 되겠지 되겠지, 설마 설마 멸망까지 하겠냐 라고 했던 이스라엘이 결국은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지금 오늘 앞에 나와 있고요. 27절부터 31절까지는 쭉 읽어보시면 여러분 특별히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지막 몽둥이를 또 드셨어요. 앗수르 왕 디글랏 블레셀이 와서 29절에 보면요, 이온과 아벨렛 마가야의 노예 게데스와 하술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자, 멸망의 이제 시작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을 하나님은 다시 또 이방 족속에게 넘겨줘 버려요. 몽둥이로 삼으시기 위해서. 너무 돌아오지 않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매를 드셨는데도 그 호세아 왕은 또 돌아오지 않고 결국은 멸망의 길을 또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요, 가장 큰 응답은 뭘까요? 가장 큰 문제가 이 문제라면 가장 큰 응답, 가장 큰 기쁨, 하나님께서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주신 응답이 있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응답이 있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응답이 있죠. 그 응답을 맛보고 따라가는 것이 가장 큰 응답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말씀을 읽어가면서 어제도 좀 말씀 나왔지만 언약 공식이 있어요. 언약 공식. 가장 근본적인 언약 공식은 뭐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너무 뻔하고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줄기차게 반복해서 잔소리하는 언약 공식은요. 내가 너의 하나님이고 너는 나의 백성이다. 뭐 아담 때부터 시작된 언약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또 이야기하십니다. 내 말을 믿고 순종하면 그거밖에 없어요. 영원히 복을 주겠다. 불순종하면 저주 아래 있을 것이다. 그게 지금 이제 민수기, 신명기를 통해 읽어가는 내용들에서 나오죠. 그래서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일부러 그걸 교육하려고 현장 교육까지 시키면서 복을 주겠다. 순종하면 어떤 어떤 복을 주겠다. 불순종하면 어떤 어떤 저주가 임하리라. 왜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까? 복을 받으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복을 주는 내용보다 저주를 주는 내용이 분량으로도 그렇고 내용으로도 그렇고 한 2배는 더 커요. 그 말은 그만큼 하나님의 마음이 안타까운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이 속으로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 저주할 거라는 저주의 메시지가 아니라 이렇게 가지 마라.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이 이야기로 계속해서 하나님 끌고 가고 계세요. 계속해서 그 지금 신명기 때 주셨던, 광야에 주셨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계약했던 그때의 약속과 공식대로 계속 이끌어가는데 그걸 모를 리가 없는데 계속해서 우리 넘어지죠. 그러면서 진짜 기쁨과 응답은 그거죠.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응답, 이미 출애굽 때부터 주셨던 그 응답 속에 들어오는 것이 진짜 응답이죠. 그래서 우리 이번 주 읽었던 것처럼 이 세례요한은 세례요한을 태어나게 했던 우리 세례요한의 부모님들이 붙잡았던 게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의인이다라고 말했죠. 그리고 어제도 말씀 나눈 것처럼 아브라함을 주님을 믿고 여호와를 믿고 의로 여겼다. 여호와를 믿음으로 내가 너를 의로 여긴다 말했고요. 창세기 6장 9절에도 노아를 당대의 완전한 의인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요 좀 과장된 이야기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한 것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그럴 수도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근데 완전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믿는 것입니다. 장차 오실 메시아를 믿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믿고 순종하는 자들의 그 모습을 보고 의로 여겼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이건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맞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자꾸 딴 쪽으로 들어갔는데 가장 큰 응답은 뭐냐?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그 응답을 믿고 기다리는 자, 믿고 바라보는 자.
근본적으로는 메시아고요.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바라보기 때문에 내가 오늘 하루하루 순종하는 거예요. 조금 넘어질 수 있지만, 또 우리는 좀 실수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 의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조금 넘어지는 것 또한 하나님은 의롭다고 하시는 거예요. 완전한 자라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완전해지고 의로울 수 있습니까? 그 말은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대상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완전한 자로, 또 그렇게 순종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모델이 오늘 작은 모델이지만 지금 누구죠? 요담이라는 왕이죠. 자, 32절부터 보시면 이스라엘 왕 르말라의 아들 베가 2년에 이제 유다입니다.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 왕이 되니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어머니의 이름을 기록한 것은 두 가지 하나겠죠. 악한 어머니든지 좋은 어머니든지 뭔가 있겠죠. 여기 어머니의 사독이라는 것은 제사장이 이름이기 때문에 좋은 의미로 썼겠죠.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우리 아버지 되는 웃시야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교만해져 가지고 성전에서 분향하면 안 되는데 분향하다가 나병을 잃었죠. 나병을 앓았죠. 그때부터 요담이 교체하게 되는 왕이 되는 그때부터 그래도 절반은 정직한 왕이었지만 이 요담은 그 아버지보다 더 훨씬 더 또 정직한 모습으로 살아왔습니다. 근데 참 안타깝죠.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 윗문을 건축하니라 까지만 요담의 업적이 나오는데, 또 한 짝이 되는 역대하에서는요, 역대 27장 2절에서 7절에는 요담의 그 업적이 좀 더 나와요. 왜 정직하게 했다 했냐? 아까 말했던 성전의 윗문을 건축했다는 것. 이게 참 중요하죠. 그것이 무너져 있는 부분을 회복하고, 또 오벨에 성벽을 세우고 많은 도시와 또 망대를 세우고 건축 공사를 하게 되고, 암몬 족속을 싸워 이기며 또 그들에게까지 조공을 받을 때까지, 아, 요담이 싸움을 잘했구나, 군사에 강했다가 아니라 똑같은 공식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만 순종하려고 하고 거기에 대해서 관심 가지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맡기고요. 그걸 다 내팽개치고 있으면 계속해서 얻어맞고, 너무나 지겹도록 반복되는 공식인데 지겹도록 못 알아듣는 왕들의 이야기와 우리들의 이야기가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조금만 하나님 앞에 섰는데 하나님은 너무나 큰 응답을 준비하신 응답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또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내용들은 이제 또 나오는데요. 또 뭐 이제 내일부터 읽어가시겠지만 이제 요담이 죽고 굉장히 긴 내용으로 아하스라는 왕이 이제 북이스라엘은 호세아 이후로 멸망하게 되고요. 아하스라는 요담의 아들이 왕이 되는데요.
또 이 인간이 또 가관입니다. 또 돌아갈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제 남유다도 100여 년 후에 또 앗수르에 멸망했던 북이스라엘 같이 멸망의 길을 걸어가죠. 앗수르가 어떻게 멸망한 것을 보고도 이제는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닙니까? 아유, 저렇게 멸망할 수도 있구나. 아무리 북이스라엘이 정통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저렇게 비참하게 끌려가고 죽는구나를 보았을 텐데 그 100년의 기간 이후에 똑같은 북이스라엘 길을 걸어가는 모습입니다. 참 한숨 나오죠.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자, 멸망의 문 앞에서 이미 북이스라엘은 바로 앞에, 이제 문 앞에 있는 멸망을 앞두고 있고, 남유다는 반대로 아직까지 자기는 멸망하지 않겠다고 착각한지도 모르죠. 북이스라엘은 봐라, 멸망, 그래, 저 인간들 말 안 듣더니 멸망하네 라고 우습게 여길 수 있었겠죠. 그 모습이 자신들의 모습이었을 거라는 것은 꿈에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지금 멸망의 앞에 있어요. 당장 멸망의 앞에 있느냐, 조금 더 있다 멸망의 앞에 있느냐, 똑같은 멸망의 앞에. 결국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 이야기를 다시 반추하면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얘기했어요? 이 역사 기록을 한 이유가 있죠. 포로로 끌려가고 끌려간 이후쯤에 쓴 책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왜 우리가 지금 이 멸망의 길에 있고 포로로 끌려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돌아보니까 아, 과거의 왕들의 역사들을 쫙 기록한 내용이 지금 열왕기 상하입니다. 맞죠? 우리는 지금 너무나 이 말씀을 다시 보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깨달아야 될 답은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렇구나. 결국 우리의 멸망하지 않을 영원한 나라에 우리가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 것. 그리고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왕이 있어야 돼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들은 자꾸 반복됩니다. 그때그때 달라져요. 하지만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그 왕이 우리의 주인 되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영원히 다스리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분의 나라에 사는 백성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아요. 그곳이 어디입니까? 계속해서 이 성경은 그곳을 향하도록 말씀하고 있어요. 지겹도록 멸망과 응답을 반복해서 나오면서 소망을 끊어놓게 하죠. 한숨 쉬게 하죠. 결국 안 된다는 것을 계속 우리에게 성경 읽으면서 보여주시죠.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영원한 절망 속에서 우리는 살 수 없음을 알고 영원한 소망 되신 그분을 기다리고 또 이미 오셨기 때문에 그 오신 주님을 나의 왕으로 그분의 나라에 내가 거하겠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계속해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평안의 공식, 불안의 공식을 줬잖아요. 우리 마음 편하자고 하는 공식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주인 되심을 여러분이 모든 자리 자리마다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곳마다 평안이 와요.
그 이야기잖아요. 그 공식 똑같아요 지금. 여러분 하나님 자녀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시고 다스림의 자리를 자꾸 자꾸 침범하는 그 자리만큼 우리는 불안하고 쫓기고 두려워지는 거예요. 그걸 절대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너무나 완벽하게 평안하고 너무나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그분이 우리의 모든 곳에 모든 상황 속에 주인으로 왕으로 인정하고 고백할 때 여러분 지금 마음 한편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함과 공허함이 떠나가요. 지금 내 마음 속에 예수를 믿지만 아직까지는 불안하고 떠나지 못한 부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있어요. 저도 이번 주간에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조급하지 말라고 메시지를 한 당사자인 저도 조급한 마음이 생기고 두려운 마음들이 생기더라니까요. 그때 또 하나님 메시지 주세요. 지금 왜 그 부분을 두려워하냐? 그 부분에 왜 지금 걱정하고 있냐? 그 부분에 왜 불안해하고 있냐? 질문하는 대답은 뻔해요. 내가 너의 왕인데, 내가 너의 주인이고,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누가 모릅니까? 아는데요. 왜 안 될까요? 알지만 인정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맡겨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내가 붙들고 있는 그 부분만큼 그게 크면 클수록 불안이 커지고요. 그것이 내어지고 놓아지는 만큼 평안해져요. 이런 답이 있는데도 참 어리석은 자꾸 선택을 우리는 하게 되죠. 오늘 여러분이 바른 선택하기 바랍니다. 내일 우리 묵상에서 제가 좀 미리 봤는데 저는 뭐 주식을 모르지만 뮤추얼 펀드라는 내용이 있다네요. 뭐 공식은 주식 공식이잖아요. 한 곳에 몰빵하지 마라. 왜 적당하게 분산해라. 분산 투자. 그거 제가 들었기 때문에 왜 그래야 하나 망하면 또 좀 오르는 것으로 메꾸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지할 수 있다. 그게 뭐 뮤추얼 펀드 공식 같아요. 주식은 맞는 것 같아요. 또 인생도 그런 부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어디에다가 완전히 뭔가를 몰빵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적당하게 대비를 해야 되죠. 그런데 영적 공식만큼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 이야기를 하려는 거예요. 아유, 혹시나 불안하니까 주식은 안전한 것이라고 다 투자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서 여러 군데를 분산 투자하잖아요. 근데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주님 앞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주님께 조금 맡기고 또 불안하니까 내가 조금 갖고 있고 그래서 어디 한 군데 망해도 괜찮을 만큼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우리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불안한 거예요. 주식과 모든 일은 그렇게 하시되 하나님께는요 몰빵하시죠. 몰빵. 완전히 다 맡기세요. 절대 빼앗길 일이 없고 무너질 일이 없습니다. 안 맡기고 내가 갖고 있는 만큼 그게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한번 기도하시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뭘 못 맡기지라고는 잘 생각이 안 날 거예요. 근데 반대로 내가 지금 어느 부분에 불안해하고 있지? 어떤 부분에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고 염려하고 있고 평안하지 않지라고 깊이 하시면 보여지는 게 많을 것입니다. 이제 그거에 보여졌다면 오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걸 다 맡기게 해주옵소서. 아는데 잘 안 됩니다. 하나님, 이거 맡길 수 있는 믿음과 은혜 주시옵소서. 순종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귀한 날 되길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자신 마지막 기도 제목 드린 것처럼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모든 기도하는 대상들, 또 가족들, 상황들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완전히, 좀 말이 좀 그렇지만 몰빵하고 맡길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두고도 같이 기도하시고, 이제 곧 여름 성경학교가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학교를 두고 우리 교사분들과 우리 아이들을 두고도 함께 기도하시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고 축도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주님 앞에 오늘 하루를 완전히 드리고자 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또 우리 자신을 놓치고 주인 되려고 또 빼앗고 우리의 주인 된 자리를 넓혀가는 모든 그 자리를 내어놓을 수 있는, 내려놓는 오늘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도하시고 이끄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든 것 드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응답 속에 살아갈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모든 가족들, 후대들 위해 가야 될 모든 자리와 만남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